안녕하세요, 성시경입니다. 커피와 음악이 함께하는 할리스 커피 페스티벌에 초대돼서 기분이 좋고요. 아침? 네, 커피 하면 아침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분위기? 이 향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살면서 참 중요한 거잖아요. 보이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의 생활의 어떤 분위기나 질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느 순간 공간 이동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향이라고 했을 때 커피 향은 분위기 있는 기분 좋은 아침을 떠올리게 하는 것 같아요. 부드러운 듯 하지만 그 안에 고소함도 있고, 뭐라 그러나, 쓴 것 같지만 부드럽고 부드러운 것 같지만 쓰고 약간 그런 중간적인 느낌? 카페라떼. 네. 향기로운 가을바람과 한 잔의 음악이 함께하는 I'm Your Coffee 할리스 커피 페스티벌. 자, 10월 3일 올림픽공원 벨로드롬에서 만나겠습니다. I'm Your Cafe Latte 성시경입니다.